오늘 새벽 진행된 게임스컴의 첫날에는 많은 게임이 공개되었지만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퍼로비스에서 제작한 신규 게임 도깨비였습니다. 이번에 공개한 영상은 더군다나 시네마틱으로 점칠된 영상도 아닌 실제 인게임 플레이 영상을 사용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도깨비의 장르는 수집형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로 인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면 다양한 활동 외에도 여러가지 동료들과 함께 전투를 하는 장면들을 볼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픈월드 게임인 만큼 정말 다양한 아이디어와 상호작용을 가지고 있는데 영상 초반부터 게임의 전투보단 친구들과 함께 놀고 자전거와 스케이트보드를 타면서 도로를 질주하며 공중에서 훅과 우산 등 정말 다양한 이동수단이 등장하는 걸볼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게임 배경 디자인들은 현대적으로 재해석을 해 굉장히 모던해진 한옥 디자인들과 소대 연, 연등등 전통적인 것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내놓기도 하였죠. 뿐만 아니라 해변, 공원, 눈보라, 바닷가 등 다양한 날씨와 지형지물이 등장해 게임의 맵 스케일이 상당한 걸볼수 있었습니다. 그래픽도 짬이 있는 개발사라 그런지 레이 트레이싱은 물론 확실히 깔끔하고 세련되어 보이는 그래픽을 선보였습니다. 도깨비는 PC 콘솔 위주로 개발되고 있지만 모바일 플랫폼으로의 확장도 고려 중인 걸 생각해 봤을 때 게임의 그래픽은 정말 상당한 수준이죠. 수집형 오픈월드 어드벤처이니만큼 게임은 수집에 집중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인 플레이를 살펴보면 각가지 상호작용을 하면서 맵을 돌아다니다가 포켓몬스터의 포켓몬과 같은 다양한 특성을 지닌 도깨비들을 수집하고 꺼내 전투를 펼치는 것이 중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게임플레이를 살펴보면 여러 상황마다 각기 다른 도깨비들이 등장하는 걸볼수 있죠. 실제로 원래 도깨비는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MMO로 제작되었지만 이후 방향성을 바꿔 수집형 오픈월드로 제작을 한 게임이다 보니 수집 요소가 집중되어 있으면서도 전투적인 측면이 생각보다 많이 부각되기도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캐주얼해 보이고 사용하는 도구들도 이상하지만 전투의 구색만큼은 액션 게임 못지않게 꽤나 잘 갖추고 있는 걸볼수 있죠. 그러나 게임플레이로 제작한 트레일러라서 그런가 붉은 사막대와 마찬가지로 중간중간에 프레임이 끊기기도 하였습니다. 뭐 2022년 출시 예정인 게임인 만큼 아직 이건 크게 걱정될 부분은 아니지만요. 이 도깨비는 공개 직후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큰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트레일러에 삽입된 노래 제목이 GTA의 제작사 락스타게임즈를 연상시키는 것은 물론 여러가지 자유도 높은 활동이 주를 이루고 있어 KGTA라고 불리기도 하며 각가지 도깨비들을 수집해서 같이 활동을 하고 전투를 펼치는 방식과 아기자기한 그래픽들 때문에 K-포켓몬이라고 호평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해외 웹진인 폴리곤에서는 몬스터헌터, 포켓몬, 스플래툰과 비슷하지만 다른 게임의 느낌이 크게 나진 않는다고 언급하였으며 아이즈엔도 트레일러의 대부분이 실제 게임 플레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놀랍다고 언급하였죠. 한국인들은 지긋지긋한 중세 엘프 미녀병뿅이 디자인에서 벗어나 뭔가 좀더 신선하고 닌텐도 같이 아기자기한 디자인에 큰 호평을 하였고 전체적인 게임 플레이도 한때 한국을 호령했던 오픈월드 게임 레이시티가 떠오른다며 엄청난 호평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런 호평이 이어지자 퍼로비스의 주식은 하루 만에 25% 상승하는 엄청난 수직 곡선을 그리며 제 지갑 또한 미소를 짓게 되었습니다. 이에 반해 옆 동네 NC 소프트의 신작인 불소트는 또 리니지 복부 수준으로 게임을 출시해 엄청난 호평을 받으며 주식의 가격이 1년 뒤로 돌아가는 뼈 아픈 고통을 겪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아마 내일 새벽이나 이틀 뒤 새벽쯤에 진행될 퍼르비스 최고의 기대작 붉은 사막도 공개 예정이라 영상이 올라간 뒤에도 쭉 기대하는 마음으로 게임스컴을 지켜보는 맛이 있겠네요. 3N이 죽을 쓰고 있는 동안 크래프톤은 해외를 노리며 시장 1등을 먹었으니 이제 퍼러비스의 차례가 오는가 봅니다. 간만에 마음이 정말 편안해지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